안녕하세요. 역사광복군입니다. 그동안 바쁜 일이 많아서 영상을 제대로 업로드하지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일곱 번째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문영 씨는 유사역사학 비판 책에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국 자민족을 우선시하는 움직임은 전 세계에 걸쳐 일어나고 있다. 21세기에도 이런 움직임은 여기저기서 발견된다. 우리는 우등민족이고 너희는 열등민족이라고 생각하는 한 갈등을 멈출 방법은 없다. 맞는 말입니다. 지당하게 맞는 말인데요. 유사역사학은 민족의 자부심을 키운다는 미명 아래 중국과 일본에 대한 증오를 키우고 있으며 동남아 국가들을 아예 불가촉 천민처럼 다룬다라고 썼습니다. 반론을 하면 환단고기나 규원사를 진서로 생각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믿는 사람들에 대해서 어떤 민족주의자 또는 뭐 국수주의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국수주의나 어떤 인종주의, 이문영 씨가 말하는 어떤 증오심을 갖는, 혐오를 하는 그런 것들이 이제 인종주의인데요. 이것은 국가주의나 민족주의 변질이지 그 자체는 아닙니다. 예를 들면은 중국도 국가주의이고 미국도 국가주의이고 마찬가지로 모든 국가는 자국 중심입니다. 당연히. 그런데 그것은 국가주의지 그것이 변질이 돼서 어떤 차별적으로 다른 국가를 지배하려고 하거나 차별하려고 하거나 혐오하거나 하는 것들은 국수주의로 이제 변질이 되는 것이고 인종주의로 변질이 되는 것이죠. 민족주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환단고기가 전하고 있는 역사관은 열린 민족주의라는 것입니다. 배타적 민족주의나 지배적 민족주의나 패권적 민족주의가 아니고 열린 민족주의인데요. 그 원인은 뭐냐면 오환건국이라든지 신시개천이라든지 삼한이라든지 우리 고대사, 환단고기가 전하고 있는 우리 고대사는 인간이 가장 존귀하다고 하는 인존사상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이 인존사상을 배경으로 해서 우리의 고대의 역사가 펼쳐졌고 인존사상을 토대로 해서 우리의 국가의 형성이 됐기 때문에 열린 민족주의로 시작을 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중국과 일본에 대한 차별이나 증오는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중국 같은 경우에는 사서에서 우리 민족을 예맥, 더러운 짐승이라고 부르거나 흉노를 흉악한 노예라고 부르거나 이런 식으로 비하하고 차별하는 그런 사상이 들어가 있죠. 왜 그러냐면 공자가 춘추를 처음 쓰면서부터 내세웠던 게 명군론입니다. 그 명군론에 입각하면은 천자, 중심으로 해서 제후로 나뉘고 그 바깥의 땅은, 변방의 땅은 오랑캐로 이렇게 폄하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환단고기에서 전하고 있는 어떤 국가 간에는 그런 것이 전혀 없죠. 우리의 고대사에는 차별적인 그런 내용들이 전혀 나오지가 않습니다. 더구나 동남아 국가에 대해서 불가촉 천민이라고 하거나 하는 것들은 환단고기 전혀 한 글자도 나오지가 않습니다. 특히 동남아 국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도 없습니다. 이것은 오로지 이문영이 만들어낸 상상일 뿐입니다. 왜 이것을 만들어냈는가 생각을 해보면 환단고기를 전혀 읽어보지 않은 사람들에게 이런 말을 하면 아, 환단고기에서는 동남아 국가들을 마치 불가촉 천민처럼 다루는구나 라고 오해를 하고 역시 환빠야 하는 식으로 차별하게 만들려고 더 혐오를 부추기기 위해서 만들어낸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스케틴 매거진에 이렇게 히틀러 사진이 실리고 유사 역사가들을 비판한 내용이 있는데요. 이 내용은 잘 보면 어떤 내용이냐면 2차 세계대전 중에 히틀러가 자행한 유대인 대학살, 홀로코스트라고 하죠. 이것을 거짓된 역사라고 말하는 가짜 역사가들에 대해서 경종을 울리기 위해서 다뤘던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문영 씨는 이것을 인용을 하면서 그대로 자신의 책 광고를 내면서 히틀러 사진을 이렇게 싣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군국 일본과 나치 독일의 신념이 대한민국에 되살아났다. 환단고기와 일그러진 고대사라고 해서 환단고기를 믿고 환단고기를 진서로 이해하는 사람들에게 환단고기는 마치 나치의 파시즘에 비유하기 위해서 민족사학을 전쟁범죄와 동일시해서 대중의 증오와 혐오를 이끌어내려고 선동하는 것입니다. 이 선동꾼을 쇼비스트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요. 이들이 바로 쇼비스트죠. 환단고기의 내용을 잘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에게 환단고기는 파시즘적이고 나치즘적이다 라고 이렇게 선입견을 불러일으키기 위해서 만들어내고 또 환단고기를 공격하고 환단고기를 인정한 사람들, 민족사학자들을 비난하기 위해서 이렇게 선동을 하는 것입니다. 누가 과연 선동꾼이냐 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내용입니다. 이문영 씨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 백제가 중국 땅에 있었다는 그들의 주장을 보자. 백제의 서쪽에는 바다가 있었다는 많은 증거들이 사서에도 충분히 발견된다. 맞습니다. 하지만 유사 역사가들은 백제 수도인 부여에 왕궁터가 없다고 우기거나 삼국사기에 어디인지 잘 모르겠다고 적힌 백제 지명을 중국 땅에 찾아내 백제는 중국에 있었다고 주장한다. 시기나 지명에 대한 고증은 신경 쓰지 않는다라고 썼는데요. 반론을 하면 지금 이야기하는 것은 대륙백제를 주장하는 사람들의 설을 마치 환단고기에 나와 있고 환단고기를 믿는 사람들이 대륙백제설을 주장하는 것처럼 싸잡아서 비난하기 위해서 쓴 것입니다. 그런데 백제가 중국 동해안이나 외에 담로를 설치했다고 하는 기록들은 분명하게 정사에도 나옵니다. 양서에 보면 백제는 도성을 고마라 하고 읍을 담로라 하는데 이는 중국의 군영과 같은 말이다. 그 나라에는 백제에는 22담로가 있는데 모두 왕의 자제와 종족에게 나누어 운곡해 했다라고 기록했습니다. 구당서를 보면은 백제 영토에 대해서 서로는 바다를 건너 월주, 양쯔강 하구입니다. 에 이르고 북으로는 발해를 건너서 고구려에 이르고 남으로는 바다를 건너 왜에 이른다라고 썼습니다. 이 내용은 백제의 수도가 그런 것이 아니고요. 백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중국 동해안과 일본에 진출해서 담로를 설치했다는 그 내용이 바로 기록된 것입니다. 문헌비고에도 보면은 월왕구천의 고도를 둘러싼 양쯔강 하구 쪽이죠. 수천리가 다 백제의 땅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최치원의 낙랑비 서문에도 보면 고구려와 백제는 강성할 때 강병이 100만이었으며 북으론 유연, 하북성입니다. 지금의 연나라죠. 제도, 산동성에 있던 그쪽을 침략해서 소랑케 했고 남으로는 오월지대를 차지했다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백제 22담로의 존재를 뒷받침해주는 기록입니다. 백제 22담로의 지도입니다. 이것이 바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백제의 수도는 당연히 한반도 남부에 있고 해외에 이런 담로들을 설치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걸 마치 대륙에 백제의 수도가 있었고 대륙에만 백제가 있었다라는 식으로 대륙백제설로 싸잡아서 이렇게 비난을 하는 것입니다. 자, 또한 그들은 환국이나 요서 낙랑군의 유적이 발견되지 않은 것을 두고는 실재하지 않았다는 명백한 증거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자신들은 백제나 신라의 왕궁터가 발견되지 않은 것은 아직 발굴되지 못한 것일 뿐이다 라고 합니다. 내로남불이라고 하죠. 내가 하면 로맨스고 남이 하면 불륜이다. 자, 세 번째는 신채호 선생이 말한 천부경 위조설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신채호는 천부경 위조된 경전이라고 분명히 밝혔다. 역사 날조와는 아무 관련이 없는 사람이다. 유사 역사가들이 신채호를 계승했다고 자칭하는 것은 그저 자신들의 겉포장을 위해 인용하는 데 불과하다라고 썼는데요. 반론을 하면 먼저 신채호 선생이 조선상고사를 읽어봤는지 모르겠습니다. 조선상고사를 저는 환단고기 해설서라고까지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 큰 틀이 너무나 흡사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일부 사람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신채호의 조선상고사를 베껴서 환단고기를 만들었다고 하는 것도 거짓입니다. 실제로 신채호 선생이 이야기하는 큰 틀은 환단고기에 있는 내용과 많이 일치하지만 자세한 내용들을 살펴보면 전혀 다른 것을 또 알 수가 있습니다. 이문영이 말하는 신채호 천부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1925년에 동아일보에 신채호 선생의 글이 연재되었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서적의 진위와 그 내용의 가치를 판정할 안목이 없으면 후인 위조의 천부경 등도 단군 왕검의 성언이 되는 것이다 해서 천부경이 후인 위조, 나중에 사람이 위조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6년 뒤에 실린 조선일보 기사를 보면은 반대 논조의 글이 실려 있습니다. 해서 아국은 고대 진서를 분기한 때 태워서 없앤 때는 있었어도 위서를 조작한 일은 없었다. 근일에 와서 천부경 삼일신고 등이 처음 출현했으나 누구의 변박이 없이 고서로 신인, 믿고 인정하는 이가 없게 된 것이다. 라고 해서 이 천부경이 1925년 동아일보에는 후인 위조로 돼 있고 1931년 조선일보에는 고서다라고 이렇게 신인하게 됩니다. 자, 이 글의 요지에 대해서 또 이제 왈가왈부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뒷문장을 보면은 그 뜻이 분명합니다. 그러므로 아국 서적은 각시의 족보 중 그 선조의 사, 일을 혹 위조한 것이 있는 것 이외에는 진위의 변별에 애쓸 것이 없다. 우리나라는 서적을, 역사서를 위조하는 일이 없기 때문에 그 진위 변별을 굳이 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확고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천부경과 삼일신고도 인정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에 대해서 이문영은 작년 5월 17일 날 뉴스톱에 기고한 기사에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신채호는 천부경을 위조라고 분명히 말했다라는 제목인데요. 1931년의 글은 1924년에 쓴 원고가 뒤늦게 연재된 것이고 1925년 글은 신채호가 직접 연재한 것이기 때문에 1925년에 후인 위조의 천부경이 나중에 쓴 글이고 이것이 바로 천부경에 대한 신채호 선생의 결론이라고 주장을 한 것입니다. 얼핏 보면 맞아 보이는데요. 몇 가지 오류를 인정하지 않은 것입니다. 첫 번째는 진위 변박의 문제입니다. 신채호 선생은 1924년에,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1931년에 발표된 조선일보 글에서 변박이 없이 고서로 신인한 이가 없게 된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변박은 옳고 그름을 가리어 논박하는 것을 뜻합니다.
그런데 신채호 선생은 후인 위주의 천부경이라고 단정한 조선사 연구초는 물론이고 진위 변별에 애쓸 것이 없다고 했던 조선상고사에서도 천부경에 대해서 변박을 하지 않았습니다. 논리적으로 따지지 않았다는 것이죠. 오직 변박을 한 것은 우리나라 서적은 그리 진위의 변별에 애쓸 것이 없다. 이 말이 오히려 정확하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정말로 어느 것이 나중에 썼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문영 씨는 조선상고사가 먼저 쓴 것이고 조선사 연구초가 나중에 쓴 것이기 때문에 조선사 연구초가 신채호 선생의 결론이고 후인 위주의 천부경이다 라고 했다는 것인데요. 실제로 원고 작성 시기를 따져보면은 조선사 연구초는 1924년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1925년에 실렸다고 한 동아일보에 연재된 날짜가 1925년 1월 26일이기 때문에 그 이전에 썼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1924년 또는 그 이전부터 써왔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조선사 연구초 자체가 책이기 때문에 그 이전부터 계속해서 써왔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조선상고사, 진위의 변별에 애쓸 것이 없다고 말했던 조선상고사는 1924년에 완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내용이 1924년 이전에 썼을 것이다. 그러니까 둘 중에 어느 것이 먼저다, 어느 것이 나중에 쓴 것이다 하는 것을 확인할 방법은 없습니다. 다만 비슷한 시기에 쓰지 않았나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근데 이것을 마치 조선사 연구초가 뒤에 쓴 것이 확실하다, 후인 위주의 천부경이 확실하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억측입니다. 그래서 이문영은 이런 문제를 의식을 했는지 몰라도 조선상고사는 가필된 것으로 의심된다라는 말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가필을 의심한다면 중간에 연재를 하는 과정에서 원고를 수정하거나 바꾸거나 했다는 것을 의심한다면 오히려 조선사 연구초가 더 의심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렇다 할 고증이나 변박도 없이 후인 위주의 천부경이라고 단언을 했는데 이것은 신채호 선생의 성격상 맞지 않는 것이죠. 어떠한 사건에 대해서 신채호 선생은 끊임없이 논증을 해나갑니다. 이것이 그럴 수밖에 없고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를 확실하게 써놨는데 이 내용은 아무런 내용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가필했다면 이것이 가필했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를 보겠습니다. 일제강점기에 싹튼 유사역사학이라는 나무는 1960년대 들어서 그 모습을 본격적으로 드러내고 1970년대에는 무시무시한 이빨을 내보였다. 1980년대 드디어 환단고기를 내놓으며 새로운 전기를 맞이했다. 그러면서 이제 채동의 이야기를 씁니다. 채동 선생이 조선민족의 고향이 중앙아시아이며 아카드족 분파라고 주장했다. 중앙아시아 파미르고원을 중시하는 것은 아리안 어족의 기원이라는 엉뚱한 상상에도 출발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역사학계에서 선진시대의 동이와 한민족은 다르다는 결론을 도출한 뒤에도 유사역사학 쪽에서는 끊임없이 되풀이하고 있다라고 썼는데요. 반론을 하자면 일제강점기에 싹튼 유사역사학이라고 썼는데 일제강점기에 싹튼 것은 유사역사학이 아니고 식민사학입니다. 조선총독부의 어용사학자들이 만들어낸 식민사학이고요. 이 식민사학에 대응하기 위해서 민족사학이 출현을 한 것이고, 일제로부터 우리의 말과 우리의 역사와 우리의 정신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지키기 위해서 민족사학이 더욱 강렬하게 저항운동을 했던 것인데 거꾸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960년대 들어서 그 모습을 본격적으로 드러냈다고 하는데요. 1960년대 들어서 본격적으로 드러낸 것은 식민사학입니다. 1960년대 어떤 일이 있었냐면 조선사 편수의 수사간부였던 이병도 그리고 신석호 씨가 서울대 국사학과를 창설을 하고 식민사학을 본격적으로 뿌리를 내리는 때입니다. 김구 선생이 비서를 했던 최태영 박사는 역사학자이기도 했는데 이분 어떤 증언을 하냐면 해방이 내고 난 다음에 1950년대까지도 단군 조선을 단군을 신하라고 보는 사람이 없었다는 겁니다. 일제강점기에 일본 사람들이 단군은 신하라고 주장을 했지만 전혀 믿지를 않았고 단군은 당연히 우리의 조상이고 실제로 단기를 썼잖아요. 그런데 1960년대 들어서면서부터 단군을 신하로 보기 시작을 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한국 사람이 단군은 신하라고 주장을 하기 때문에 그 말을 오히려 믿게 된 겁니다. 그리고 1970년대 들어서 무시무시한 이빨을 드러내고 1980년대 새로운 전기를 맞이했다고 했는데 아까 말씀드린 이병도나 이런 식민사학자들이 1980년대 50대 훈장을 받습니다. 국가가 주는 훈장을. 군사정권 때죠. 이때 마치 민족주의가 어떤 군사정권의 힘을 얻어가지고 세상에 널리 알려진 것처럼 이야기를 하는데 그 반대였습니다. 실제로 세력을 얻은 것은 식민사학입니다. 자, 그리고 최동 선생에 대해서 반론을 하겠습니다. 이문영의 주장대로 유사역사학이 식민사학을 계승해서 최동으로부터 시작한 것이라면 최동은 신채호의 영향을 받아서 조선민족 상고사를 쓴 것이기 때문에 유사역사학의 뿌리는 단재 신채호 선생이 됩니다. 실제로 신채호 선생은 우리 민족은 파미르 고원의 환국에서 동래한 조선족이라고 했습니다. 조선상고사를 보면은 인류의 발원지에 대해서는 파미르 고원과 몽고 사막이라는 두 가지 설이 있으나 아직 그 시비가 확정되지 못하고 있다. 천국을 환이라 한 것은 지금 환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광명에서 그 뜻을 취한 것이니 대개 조선족이 최초의 서방 파미르 고원 혹은 몽고등지에서 광명의 본원지를 찾아서 동방으로 나와서 불암산, 지금의 백두산이죠, 을 바라보고 명월이 출입하는 곳, 곧 광명의 신이 쉬고 잠자는 곳으로 알고 그분의 토지를 조선이라 불렀다. 조선도 고의 광명이란 뜻으로 후대에 와서 조선은 이두자로 조선이라 쓰게 되었다라고 썼습니다. 그래서 우리 민족의 시작을 황국에서 최초로 동방으로 온 광명의 본원지를 찾아서 동방으로 나와서 백두산에서 나라를 연 그때부터 우리 민족이 시작되었다라고 해서 조선족 또는 조선이라고 부른 것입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도 황국을 대한민국 국통의 시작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민족은 처음 황국이 창립된 이래라고 하는 3.1절 선언문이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고 제헌헌법의 기초가 된 임시정부 건국강령은 조소앙의 삼균주의를 바탕으로 했는데, 조소앙 선생은 환단고기와 조선상고사에 나오는 삼한, 삼조선의 근거인 신지비사를 인용을 했습니다. 우리나라의 건국정신은 삼균제도의 역사적 근거를 두었으니 삼균제도라는 것은 역사적인 근거가 있다는 것입니다. 선민의 명명한 바 수미균평이하면 흥방고 태평이라 하였다. 우리의 조상이 명명한 바, 밝게 밝힌 바 수미균평이 하면 흥방보 태평은 신지비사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이것이 고려사에도 원문이 인용이 되었고 조선왕조실록에도 신비집이라는 이름으로 태종이 분수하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신지비사에 나오는 삼한강경제를 그대로 모방해서 본떠서 우리나라의 건국 정신으로 삼았고, 그것이 바로 삼균제도고 입법, 사법, 행정으로 나뉘어서 삼법이 분리된 민주공화정의 건국정신이 신지비사, 다시 말해서 단군 조선 때의 삼한강경제를 그대로 따랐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김구 선생의 나의 소원에도 보면은 단군 조선 때의 그 정신을 다시 부흥하는 것이 소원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만약에 이문영이나 그 외에 환단고기를 환빠로 비난한 사람들의 주장대로라면 이 독립운동가와 대한민국 건국의 주체 세력은 다 유사 역사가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역사 왜곡이고 진정한 파시즘이고 나치즘이고 쇼비스트죠. 거꾸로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